안녕하세요. 재테크 농부입니다. 오늘도 주요 뉴스들을 알아보고 투자해볼 만한 종목들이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일 뿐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어제 시장에 중요한 내용들이 많았는데 간단히 분석해 보겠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의 연임 소식에 상승 출발한 나스닥은 달러 강세와 국채금리 급등에 기술주 중심으로 차익 실현 매물이 많이 나오면서 하락하며 마감했습니다. 나스닥은 장중 사상 최고치를 찍은 뒤 장 막판 갈수록 하락했습니다. 파월 연임까지는 좋았으나 파월 발언에서 인플레가 계속 지속되고 있으며 그것을 해결할 조치 가능한 도구가 있다. 즉, 금리 인상 등의 발언이 시장에 큰 영향을 끼친 듯합니다. 10년물 국채금리가 1.63%까지 올랐습니다. 그래도 아직 나스닥은 고점 대비 1.5%밖에 안 떨어졌습니다. 어쨌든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시장은 조기 금리 인상의 가능성을 높게 두고 조금씩 선반영하느라 조정을 받는 듯합니다. 9월과 10월 하락장을 기억하시나요? 기억이 거의 안 나시는 분들이 대부분일 겁니다. 9월과 10월에 조정을 받았던 이유는 헝다 이슈, 나스닥의 급격한 상승, 공급망 이슈와 테이퍼링 이슈를 선반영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테이퍼링 발표 시 나스닥이 신고가를 뚫으며 급등했던 것이죠. 이것처럼 현재 시장도 미래의 악재를 반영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번 금리 인상과 달리 이번에는 계속해서 금리 인상 관련하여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있었던 금리 인상 때 나스닥 차트입니다. 이때는 연준이 이렇게 계속 금리 인상한다는 발언도 없었고 갑자기 어느 순간 금리를 계속 올려서 나스닥이 19%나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이번 금리 인상은 한 번에 하는 것이 아닌 2022년에 두 번 또는 세 번으로 나눠서 할 것으로 보이며 충격이 덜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만큼 조정이 중간중간 자주 찾아올 듯합니다. 그렇기에 각자의 기준을 정해놓고 나스닥이 몇 프로 빠지면 추매 또는 신규 투자를 하겠다라는 기준을 세워놓으면 좋을 듯합니다. 어제 시장은 빅테크 위주로 큰 하락이 있었고 테슬라는 중국에서 내년 초 모델 S 플레이드를 출시할 수 있다는 언급을 일론 머스크가 하자 급등했습니다. 그리고 비자, 마스터카드, 페이팔이 또 하락을 했습니다. 시장도 힘든데 아직 뚜렷한 호재가 없으니 더 흘러내리는 듯합니다. 먼저 이 두 개 종목을 간단히 분석해드리려고 합니다. 나스닥은 신고가 주변이나 이 두 개 종목은 오히려 크게 하락하고 있습니다. 바로 데이터 분석 기업 팔란티어와 C3AI입니다. 그러면 이 두 개 기업을 비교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PSR로 비교해 보겠습니다. 보시면 상장 직후 C3AI가 PSR이 어마어마하게 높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 하락과 함께 PSR이 크게 하락했고 올해 5월쯤 PSR이 역전됐습니다. 그래서 현재 팔란티어의 PSR은 26.8이고 C3AI는 14.7로 많이 나아졌습니다. 아래 예상 매출을 보시면 팔란티어는 EPS가 올해 조금 줄 것으로 보이지만 내년부터 다시 EPS와 매출 모두 급격히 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C3AI도 매출은 비슷하게 상승하는 듯하나 EPS가 상승 여력이 낮고 2024년까지 적자를 면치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총은 현재 거의 10배 정도 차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기관의 타겟 주가를 봐보겠습니다. 팔란티어는 현재 홀드보다도 낮은 매도 의견에 가까우며 애널리스트들의 타겟 주가는 23.66달러로 지금보다 14.5% 상승 가능합니다. C3AI 같은 경우 홀드보다는 약간 매수 의견을 보여주고 있고 기관의 타겟 주가는 73.3달러로 지금보다 95% 상승 가능합니다. 그러면 지금 C3AI를 매수하는 게 훨씬 안전할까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만약 두 개 기업 중 하나를 투자한다고 하면 팔란티어가 좀 더 안전한 듯 합니다. 팔란티어는 이 데이터 분석 분야에서 현재 세계 1위 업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매출도 C3AI보다 팔란티어가 이번 3분기에만 약 7배에 달하는 매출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즉, 여러 기업과 나라에서 인정을 받고 있다는 뜻이죠. C3AI도 분명 뛰어난 빅데이터 회사이긴 하나 머신러닝과 딥러닝 분야에서 팔란티어보다 부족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물론 팔란티어도 이번 3분기에 직원들에게 너무 많은 주식을 퍼주고 전체적인 매출은 늘었으나 공기업에서의 매출이 조금 줄어 실적 발표 후 주가가 하락했습니다. 하지만 미국 국방부와 계속해서 많은 계약을 맺고 있으며 이 데이터 산업이야말로 한번 계약을 맺고 같이 일을 하면 다른 기업으로 바꾸기가 힘들 듯 합니다. 이미 기존 업체 플랫폼에 데이터 분류가 맞춰져 있고 비밀 데이터 같은 것도 업체를 바꾸면서 유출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기존의 자리를 잡고 있는 팔란티어가 C3AI보다는 안정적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앞으로 계속해서 커져나갈 데이터 산업에서 팔란티어가 모두 독점할 수는 없습니다. 즉, C3AI도 충분히 빈틈을 파고들 수 있으며 좋은 계약 소식과 매출이 잘 나오면 팔란티어보다 훨씬 더 큰 상승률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High risk high return 종목이죠. 저는 말씀드렸다시피 3분기 실적 발표 후 급락했을 때 팔란티어를 첫 매수에 들어갔고 어제 추가로 매수를 했습니다. 어느 정도 박스권 하단에 온 것 같고 미래에 더 커질 산업의 1등 기업인데 충분히 괜찮다고 생각했습니다. 절대 저를 따라해서 투자하지 마세요. 크게 손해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나스닥은 고작 1.5% 하락했지만 아직 신고가에 도달하지 못했거나 하락한 종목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ASML입니다. 누구나 알다시피 배당도 있고 앞으로의 성장도 확실한 기업입니다. 최근 전고점을 뚫으려고 했지만 뚫지 못하고 고점 대비 마이너스 8% 하락한 상태입니다. 아래 예상 매출을 보시면 꾸준한 매출 성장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ASML은 보시다시피 최근 1년 사이 PER을 보면 저점이라고 생각할 때는 PER이 50 부근으로 떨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매수 타점으로 이것을 참고해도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사이버 보안업체 중 대장이라고 부를 수 있는 지스케일러와 크라우드 스트라이크입니다. 언제 떨어지나 계속 보고 있었는데 최근에 두 종목 모두 시장보다 큰 하락을 했습니다. 지스케일러는 고점 대비 마이너스 9%나 하락했고 크라우드 스트라이크는 무려 20%나 하락했습니다. 두 개 기업 모두 PSR로 비교해봤습니다. 현재 PSR만 보면 지스케일러가 69.3, 크라우드 스트라이크가 46.95로 조금 더 저평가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매출은 현재 크라우드 스트라이크가 더 높으며 성장성 또한 비슷해 보입니다. 앞으로 사이버 보안 시장이 계속 커지면서 이 두 개 기업이 수혜를 볼 확률이 커 보입니다. 해당 종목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눈여겨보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 다음은 브로드컴입니다. 고점 대비 4.2% 하락했습니다. 브로드컴의 최근 1년 사이 PER을 보면 주가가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PER을 계속 낮추고 고평가를 해소했습니다. 그렇기에 앞서 보여드린 종목들과 달리 하락도 적었던 것 같습니다. 브로드컴은 상승할 여력을 쌓아가다가 결국 10월부터 급등하기 시작했습니다. 거의 1년간 박스권을 유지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을 보면 주가 상승은 정말 짧은 기간 동안 이뤄지기 때문에 쉽게 매수하기가 힘듭니다. 보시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이런 박스권을 유지하는 종목들을 찾고 실적을 분석해서 미리 투자하시는 게 수익률이 좋습니다. 브로드컴은 배당이 2.6%나 되고 내년까지는 어느 정도 성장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성장세가 조금씩 줄어드는 것은 리스크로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PER을 보면 그렇게 고평가가 된 것이 아니라서 약간의 조정 후 다시 상승세를 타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생각됩니다. 앞서 보여드린 4개 종목들의 지표와 실적으로만 간단히 분석해봤습니다. 최신 뉴스나 자세한 실적들은 분석해보지 않았지만 나름 잘 알려진 기업들이기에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꼭 최신 뉴스와 3분기 실적 등을 추가로 분석하셔서 투자를 결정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그 다음은 테슬라 소식입니다. 최근에 1000달러 아래까지 떨어진 것을 봤는데 어느샌가 1156달러까지 올라갔습니다. 테슬라의 공매도 물량이 급감했다는 뉴스가 있는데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테슬라 주가가 급등함에 따라 공매도 물량이 많이 줄어들었다는 뉴스입니다. 파이낸셜 타임즈는 22일 시장조사업체 S3 파트너스를 인용해서 테슬라 거래 가능 주식 대비 공매도 비중이 지난해 초 19.6%에서 현재 3.3%로 대폭 줄었다고 보도했습니다. 공매도 규모는 이 기간 동안 80% 가까이 급감해 2,700만 주로 감소했습니다. 빅쇼트의 주인공 마이클 버리 또한 테슬라한테 항복했습니다. 제가 최근에 분석해드린 마이클 버리 포트폴리오를 보면 테슬라 풋 옵션을 모두 청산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공매도 투자자들이 모두 항복한 것은 아닙니다. 영국의 헤지펀드 매니저 크리스핀 오데이는 공매도 포지션을 아직 유지하고 있습니다. 최근 투자자들한테 보낸 서한에서 그는 온갖 요인들을 감안해도 테슬라 주가는 2030년 순익 예상치에 비해 약 35배 높게 책정돼 있다면서 주가가 반토막 날 가능성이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최근에 테슬라 독일 기가팩토리 관련하여 3차 공청회가 독일에서 11월 22일에 종료됐다고 합니다. 큰 문제가 없는 이상 이제 독일 기가팩토리가 승인나서 운영이 될 듯한데 그러면 생산량이 늘어나서 테슬라의 매출이 더 커질 것으로 생각됩니다. 그 다음은 에어택시 관련 뉴스입니다. 11월 4일 UAM 관련 법안이 미국 하원을 통과했습니다. 이 법안의 내용은 미국 교통부에 에어택시 모빌리티 관련 부서를 설립하여 미국 내 에어 모빌리티 생태계를 구축하는 데 필요한 안전, 인프라, 보안, 투자 관련한 내용들을 계획하고 조정한다고 합니다. 즉, 이제 본격적인 에어택시 시장을 대비하려고 해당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하는 듯합니다. 큰 문제가 없으면 빠르면 이번 연도, 늦으면 내년 1분기 안에 통과될 것으로 보입니다. 에어 모빌리티가 상용화되는 데 있어 조금 더 앞당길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그러면 어떤 종목이 수혜를 받을까요? 제가 여러 번 소개해드렸던 조비입니다. 미국 및 세계에서 가장 앞서 나가는 에어택시 회사이며 가장 많은 시험 비행과 나사와 같이 테스트할 정도로 기술력도 앞서 있는 회사입니다. 지금 현재 메타버스 붐이 불면서 유니티와 로블록스가 급등하는데 에어택시 산업에도 한번 붐이 불 것으로 보입니다. 해당 종목이 궁금하신 분들은 제 고정 댓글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그 다음은 소파이 관련 뉴스입니다. 소파이의 1대 주주인 소프트뱅크가 주식 2250만 주, 즉 4억 8,600만 달러치를 매각했다는 뉴스입니다. 그럼 한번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다시피 소프트뱅크는 소파이의 1대 주주로 소파이 전체 주식 중 14.6%를 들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약 2.8%를 매각했다는 뉴스입니다. 11월 18일 주당 21.6달러에 매도했습니다. 아직 그래도 소프트뱅크는 11.8%의 물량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 큰 물량은 아니지만 저번 주에 차마스가 소파이 주식을 매도하고 내부자 매도가 계속해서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매각이 은행 승인과 관련이 있다는 말도 있습니다.
은행 지분의 10% 이상을 보유할 수가 없는데 현재 소프트뱅크가 10% 이상이니 승인 전에 조금씩 정리하고 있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어쨌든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소파이의 기업 가치에는 크게 영향은 없어 보입니다. 절대 투자 추천 영상이 아닌 개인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